안녕하세요, 티비게임홀릭의 롤라입니다. 이번 세트 용사 섀도르! 섀도르는 소환수, 드래그마, 그리고 이제 매스메시언스는 축으로도 썼었는데 저는 용사 축으로 짜봤습니다. 레시피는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 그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그러면 이제 메인 몬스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몬스터입니다. 이펙트 벨러, 증기, 우라라, 도끼, 와라시. 얘네 효과 아신 분들 있어서 그냥 패스하겠고요. 섀도르랑 용사 쪽은 정리해놓은 게 있으니 그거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그러면 이제 섀도르들의 효과를 간단하게 얘기해드리자면 섀도르는 이지, 이지 선택의 효과입니다. 즉 이지선다의 효과죠. 이제 리버스 때 효과랑 효과를 묘지보냈을 때의 효과, 이렇게 나뉩니다. 그리고 용사가 이제 운명의 여로란 카드 써서 섀도르랑도 호환이 되더라고요. 우선 섀도르 노치는 리버스 마음 서치, 묘지보냈다, 효과를 묘지보냈다, 그럼 몬스터 서치. 얘 효과를 묘지면 섀도우 카드 덤핑, 리버스 했다, 필드 몬스터 지정하고 파괴. 그리고 섀도우 드래곤은 바운스, 효과를 묘지보냈다, 마음 하나 지정 파괴. 그리고 넬섀도르 에리얼은 리버스 했다, 그럼 제외에서 특 제대로 몬스터 특수. 그리고 효과를 묘지했다, 상, 자신 쪽 상대 묘지를 세 장까지 지정하고서 제외. 게니우스는 이제 리버시 대상 지정, 대상 지정하고서 섀도우 몬스터를 효과 내성 부여. 그리고 효과를 묘지했다, 그럼 필드에서 효과, 발동 효과를 사용 불가. 비빅 처리되죠, 필드에서는. 그리고 웬디, 그냥 덱에서 특수하는데 리버스 했다면은 앞면 수비 뒷면 선택할 수 있는 거고, 효과를 유지했으면 뒷면 수비로 무조건 고정입니다. 그리고 섀도우 팔콘은 효과를 묘지고 해주면 자기 자신 특수고요. 뒷면 수비로 리버스 했다 거면 자기 자신, 즉 이 카드는 이외에 다른 섀도우 몬스터 하나 부활시킵니다. 뒷면 수비지만요. 그리고 섀도우 비스트 리버스 했다 이드로 one draw. 그리고 효과를 좀 유지한다 one draw. 그리고 그리폰 라이더는 용사 토큰이 있거나 아니면 자신 피해 몬스터 없다? 그럼 자가 특수되고요. 용, 그리고 용사 토큰 있는 상태에서 상대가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썼다. 그럼 거기서 permission 걸어줍니다. 대신 얘는 대고도하기 때문에 무명자도 안 맞아요. 그리고 이제 성전의 수견사, 얘 주 역할은 그냥 간단 명료합니다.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뽑아서 이제 네피림으로 연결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해주는 역할이거나 아니면 얘를 제외시켜가지고 용사 토큰을 연, 용사 토큰을 뽑아서 어느 정도 아라메시아 의를 서치해서 연계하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인 몬스터는 끝났고요. 이제 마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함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우선 설명해드리자면 코즈믹 사이클론, 무너의 지형자, 말세의 지면자, 초융합, 무한포영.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코즈믹 사이클론 마음 제거, 무명자, 페트케어, 말명자도 페트케어. 이제 포영, 무명자까지 포함해 있어요. 그리고 무한포영은 이제 상대 견제하기 위한 거죠. 좀 약간 거슬리는 걸로 때, 예를 들자면 루벨리온이라던가 알베르 이런 애들 찍어주기 위함이고, 그 초융합은 상대 몬스터 냠냠 해가지고 네피림, 미도라시 이런 것들로 연계하거나 아니면 드라곤스타페리아나 스타우베놈을 뽑는 용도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용사 카드랑 엘섀도르 퓨전, 섀도르 퓨전, 레섀도르 인카네이션, 섀도르크는 효과를 요약해 놓은 것이 있으니 그거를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그러면은 이제 효과를 간단히 하자면 이제 드라코백은 바운스, 운명의 여로는 용사 카, 용사 토큰을 가, 붙은 거 가져오고 패 던지는데 이제 그걸 섀도우로 던져가지고 추가 연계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있는 상태에서 몬스터 일수 특수했다? 그러면은 또 장착을 패로 가져오거나 덤핑한 장착하죠. 근데 서치에서 초융합으로 코스트 던져서 장착이 됩니다. 그 아라메시의 용사 토큰 꺼내는 효과죠. 그리고 여로가 없다? 그럼 여로 깔고. 그러면서 엘섀도우 퓨전과 섀도우 퓨전. 섀도우 퓨전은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한데 몬스터 상대 필드 위에 있다? 그러면은 덱에서 소재 도달해서 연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엘섀도우 퓨전 상대 턴제에 기습적 융합하죠. 진짜 상대가 아무것도 뭘로 인 상태에서 만약 당했다. 섀도루크는 엘섀도우 퓨전 있다. 그러면 섀도루크는 묘지 몬스터 있어야지만 엘섀도우 퓨전이면은 그냥 뭘로 한 상태 전개하려 하는데 맞는다. 미도라시 맞고 나락. 진짜 멘탈도 나락, 전개도 나락. 개꿀! 그 섀도루크도 이제 제가 방금 설명했다시피 묘지 몬스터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왜냐면은 얘가 묘지 혹은 필드의 몬스터 제외하고 융합선하고요. 엘섀도우 퓨전은 패필드 소재를 묘지 외고 융합선합니다. 그 차이예요. 그리고 섀도루, 그래서 보통 이제 중, 기습적까지 주는 거는 미도라시입니다. 그래서 레섀도르 인카네이션, 얘는 이제 섀도르 몬스터는 부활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어, 진짜 부활인데 앞면 수비 혹은 뒷면 수비, 이건 선택지죠. 그리고 묘지에서 이 카드와 섀도르 카드를 같이 제외시키는 것으로 뒷면 수비인 몬스터를 앞면 수비로 바꾸거나 앞면 수비인 몬스터를 뒷면 수비로 바꾸거나 이렇게 선택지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지선다의 효과예요. 얘도 진짜 꿀이에요. 실제로 해보니까.
자, 우선은 이제 마음 부분, 마음 부분도 설명 끝났고요. 이제 엑스트라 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엑스트라 덱입니다. 우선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그 암령의 암령사 달크, 그리고 스타우 베놈 퓨전 드래곤, 프레스터 플랜트, 드라고스타페리아. 얘네들의 효과는 따로 설명할 거고요. 그 얘네들은 이제 효과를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 섀도우 쪽은 그걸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그러면은 이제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암령의 암령사 달크, 스타우베놈 퓨전 드래곤과 드라고스타페리아 얘네들 용도만 우선 설명하겠습니다. 아르테미스는 이제 앞서 설명했던 수견사랑 연관돼 있고요. 이제 수견사 일수했다? 그러면 얘로 링크하고, 그러면서 얘로 아르테미스의 의 서치한 뒤 애셔 퓨전으로 해서 융합샷 이제 네피림 꺼내가지고 아들을 땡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진짜 아들 잘 땡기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그리고 달크는 뭐 요즘 일본 환경에서도 데스키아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채용한 것 같아서 한번 채용해봤습니다, 얘는. 그리고 얘네들의 용도는 초융합! 먹방하고서 뽑는다. 개꿀! 그리고 이제 뭐 섀도우 네피림이나 셰키나가 에그리스타. 에그리스타는 효과는 진짜 가격이 많이 없을 거라 판단하고요. 얘는 특수한 시기이기 때문에 요즘은 그런 덱들이 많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셰키나가는 특수한 몬스터 효과를 뗐다? 그럼 permission 걸고 섀도우 하나 던집니다. 얘는 융합소환 효과고요. 그리고 얘는 특수한 성공했을 경우 필드 암피지칼 대상으로 한 뒤에 그 효과를 영구적으로 무효화시켜버립니다. 진짜 꿀이에요, 이런 건. 그러나서 얘는 전투 파괴 내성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묘지로 갔다? 그러면은 덱 또는 묘지에서 섀도우 카드를 하나 가져오고서 패 하나를 던집니다. 제가 패 하나 버린죠. 그리고 엘섀도우 네피림은 특수를 했을 경우에 턴제 없이 섀도우 카드 덤핑. 그 데미지 스택 계산 시 특수몬스터 배틀했다? 그럼 그 특수한된 몬스터랑 몬스터는 빰! 그리고 나서 미도라시는 특수를 한 턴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서로. 존재, 얘 존재 한이죠. 효과 무효되지 않고. 효과 무효될 경우에만 해보죠. 효과 무효되면은 특수 제약이 없어지는데 효과 파괴 내성도 있습니다. 음, 거슬려요. 그리고 이제 뭐 섀도우 아프카네랑 다르게 에그리스타, 셰키나가, 미도라시, 네피림 얘네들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 그냥 묘지로 갔다? 그러면 섀도우를 마음하나 salvage! 묘지에서 퍼옵니다, 하나를. 자, 우선 엑스에도 여기까지고요. 플레이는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 그거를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그러면은 이제 약간 의문점 있는 부분, 의문점 있는 사람들은 댓글에다가 질문해 주시면 어, 답할 수 있는 분은 최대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용사 섀도르 덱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바이!